새해 결심, 왜 늘 무너질까요? 독서를 어렵게 생각하니까. 밀리의 서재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봤어요. 목차만 읽어도, 귀로 읽은 오디오북도, 길에서 우연히 만난 한 문장까지도 모두 독서. 그래서 시작합니다. 밀리의 서재 새해맞이 독서 캠페인 1일 1밀리. 우선 한 문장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전부터 베스트셀러까지, 소설부터 실용서적까지 당신의 독서욕을 자극할 문장들. 이곳을 거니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독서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
항상 책을 끝까지 못 끝내서 자책했었는데 가볍게 시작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글귀가 좋으니까 아무래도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.
호기심이 좀 생기게 만들어서 한번 어플 받아보고 한번 구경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한 문장을 보고 독서에 흥미가 생겼다면 이제 1일 1밀리로 독서 목표를 세워보세요. QR코드 찍고 밀리의 서재에 다운받고 내 서재에서 1일 1밀리로 목표를 세우고 읽고 싶은 책 픽! 다양한 독서 활동을 통해 매일매일 1밀리 쌓고 독서 습관까지 쌓아보세요. 독서와 무제한 친해지리 밀리의 서재.